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일이 뭘까 내가 살펴보니까 잘 보라고. 지구에 왔을 때, 자, 누구와 함께, 여기가 누구를 만나느냐예요. 만나느냐. 아, 요게 이 지구에서는 예, 이게 시작인데 이게 끝이야. 시작인데 이게 끝이라고. 여러분이 태어날 때 누구를 부모로 태어나느냐, 이 시작이야, 시작. 커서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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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커서도 누구와 함께 하는가냐, 누구를 만나느냐, 그래서 끝나는 거야. 자기가 만약에 누구와 함께, 부자와 함께 하면 자기는 어떻게 해요? 부자 하는 걸 자꾸 보니까 자기도 부자가 되는 거 아니에요. 보는 게 부자, 아, 그래서 부자가 됐네. 그래서 부자네. 왜 부자와 노니까. 그 누구를 만나느냐 이거. 내가 오늘도 시간, 시간 내서 누구를 만나러 가는가 보면 그 끝나잖아. 만나는데 뭐, 매 뭐 이런 게나 마시고 그런 사람을 만난다. 그럼 자기 뻔하지 뭐. 그게 시작이니까 그대로 자기 인생이 펼쳐지네. 세상은 이게 이렇게 간단하고 쉽게 시작을 누구와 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게 세상이 어렵다고 엄청 이렇게 막 단계를 거쳐서 막 이렇게 힘들게 해야 된다고 해주는 분을 만약에 만난다. 그럼 자기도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고 힘들어야 되고 뭐 그 순서를 다 밟아가야 돼. 근데 어떤 사람은 아니 간단하게 돼 있다니까, 쉽다니까. 그 사람 만나면 자기도 쉽게 간단하게 그냥 하는 거예요. 왜? 만나는 사람이 그 사람이야. 그 여러분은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분이 여러분은 누구하고 오래 보내고 있느냐, 이 시간을. 응? 누구하고 오래 시간을 보내고 있까? 또 뭐, 무슨 일을 하는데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냐, 그걸 봐. 그러면 그거 끝나. 그게 여러분 인생이야. 만약에 여러분이 많이도 안 만났는데 이미 되어져 있다고 안내하는 분을 만났다. 완전히 끝나는 거죠. 되어져 있으니까. 자기는 이제 그것만 가지고 사는 거야. 어, 되어져 있다니까. 되어져 있다니까 이렇게. 그런데 그게 장난인 줄 알아? 쉽게 되는 줄 알아? 하루아침에 되는 줄 알아? 이런 사람을 만났다. 그럼 자기도 이제 죽어난다니까. 맨날 듣는 게 쉽게 안 된다니까.
그래서 우리네 인생은 이게 하늘의 명도 있지만 하늘의 명 천명인데 땅의 명이 있어요. 땅의 명. 이 지명인데 이거는 수명이에요. 수명. 하늘의 명은 이거 영원히 사는 거예요. 영생이에요. 영생. 우리 안 죽어요. 이건 하늘에서 명은 안 죽는 거예요. 땅에서 명은 다 땅에서는 이 땅하고 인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있어. 나무도 뭐 오십 년 혹은 뭐 백 년, 천 년 있다가 죽기도 하고, 이게, 이게 땅에는 수명이 있어요. 그 환경에 의해서. 근데 인명, 사람이 돼 이 말이야. 사람의 운명은 봉명이라 그래요. 이게 만날 봉자예요. 만날 봉. 아시겠지? 만날 봉, 뭐 누구와 함께 누구를 만나서 여기서 끝나는 운명이 있단 말이야. 분명한 목표를 가진 사람을 만나는 사람은 저절로 자기도 분명한 목표를 가지려고 하게 돼. 왜? 만나는 사람이 그 사람이야. 근데 명확하게 목표를 갖지 않고 그냥 시간을 보낸 사람을 만나면 자기도 그냥 시간을 보내다 간다. 그래서 이 지구에 왔을 때 제일 중요한 인명이다. 누구를 만나느냐에서 끝난다. 이미 되어져 있으므로 이렇게 시작해 보십시오. 그럼 그게 바로 끝입니다. 근데 만약에 아직도 되어져 있는 게 아니라 만들어야 한다, 가져야 한다는 사람을 만나면 자기도 그 방식을 따라 배울 것이고 그 방식대로 살아갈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지구에는 이미 되어져 있다고 이야기해 주는 분이 있다는 거죠. 이미 깨달아져 있고 이미 구원되어져 있고 이미 해결되어져 있다는 걸 이야기하는 분이 있다. 그걸 가지고 그 사람을 만나 그 사람이 사는 방식을 따라 가봐라. 그럼 자기는 또 그런 길이 열리게 된다. 이미 되어져 있으면 우리 할 일은 뭘까요? 오로지 기뻐할 일밖에 없다. 오로지 재미나게 사는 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잼잼이라는 거지. 재미나게 살아라. 재미나게 살아라. 신나게 살아라. 왜? 되어져 있음. 지금 해보셔. 확인하라. 뭐 행복하다 해봐. 그럼 행복한 게 나온다니까. 풍요롭다 해봐. 풍요로움이 나온다니까. 사랑해봐. 사랑 나온다니까. 그게 갖춰져 있다는 증거입니다.